만난 건 내게 행운이야. 아직도 몰라 전혀. 어두워져야 빛나는 별처럼 나 밤을 기다려.
저 벌써 내 외로운 각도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. 감사합니다.
한양서 서방 찾기 찾기. 한양서 서방 찾기
찾기 찾기. 한양서 소망 찾기. 한양서 소망 찾기.
그가 바로 당신의 어 이젠 여러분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저희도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신나고 재밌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요, 예매하셨던 사이트에 관람 후기 남겨주시면 저희 배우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커튼콜 시간이라서요, 포토타임 가져볼 텐데요. 가지고 계신 휴대폰을 꺼내셔서 네, 저희를 마구 찍어주시면 <laughs> 되겠습니다. 네, 찍어주신 사진들은요, 개인 소장도 좋지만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김종욱 찾기 페이지와 저희 배우들 언급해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찾아가서 댓글도 남겨드리고 좋아요도 눌러드리니까요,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 초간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, 땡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고요. 어, 돌아가시는 길 안전하게 돌아가시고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에게 뜻깊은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. 관객 여러분, 사랑합니다!
감사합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